생물 지금부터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올해 그 시험 문제가 그 예전에 이렇게 쭉 한 5년 정도 이렇게 나오던 걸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문제가 너무 쉽게 나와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공부하셨던 분들이 좀 허무할 정도로 그래도 생물이 문제가 쉽게 나오는 바람에 좀 숨통이 좀 트였죠. 화학이랑 너무 어렵게 나왔으니까. 근데 한번 보면서 <clears throat> 한번 생물 강의를 어떻게 생물 준비를 해야 되는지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자고요. 자, 먼저 변리사 생물 시험 수준인데 제가 요 전까지 이제 피트 쪽 수업을 계속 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좀 비교를 해봤는데 MD 쪽하고 피트 쪽하고 지금 노랗게 표시가 된 부분이 일반 생물학 시험 범위하고 그 다음에 난이도 정도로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지금 MD 같은 경우는 우리 그 식물이라든지 생태 분류학 같은 게 싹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사실 뭐 사람 몸 고치는데 식물 같은 거 연구할 필요가 없거든요. 뭐 외국에서는 연구를 계속 이제 그쪽 범위까지도 공부를 하는데 우리나라는 아예 그 부분이 빠져 있어가지고, 자, 범위는 줄었지만 굉장히 난이도는 높습니다. MD는. 그리고 이제 피트 쪽은 <clears throat> 약을 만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식물 쪽까지 다 다룹니다. 자, 그리고 전체 범위를 다 다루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약간 범위는 좁아졌는데 난이도는 조금 얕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변리사 쪽은 지금 일반 생물학 범위 전체 범위를 다루지도 않습니다. 범위가 좀 좁은 편이고요. 난이도도 낮은 편인데 보통 그 올해 문제 빼고 작년 문제까지만 하더라도 분자생물학이라든지 유전 문제라든지 그런 것들이 기존의 뭐 피트 문제 수준 정도까지도 깊게 들어갑니다. 깊게 들어가는 거는 MD 쪽까지 깊게 들어가지는 않고요. 그래서 이게 피트 준비하시는 분들이 쓰는 용어로 이제 짱돌이라고 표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굉장히 좀 난이도가 높은 범위를 벗어나는 그런 문제들, 자, 그런 문제들이 이렇게 빨갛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난이도도 굉장히 높게, 그 다음에 일반적인 그 변리사 시험 범위를 완전히 벗어나는 그런 문제가 해마다 한 두 문제에서 세 문제 정도까지 있었습니다. 근데 올해는 그런 문제가 전혀 없어요. 전혀. 그래서 좀 공부를 하셨던 분들이 좀 허무할 정도로. 그래서 지금 근데 이제 우리가 이 변리사 시험 준비를 할 때 <clears throat> 범위라든지 이런 부분들 뭐 다른 시험도 마찬가지지만 이 범위를 벗어나는 지문들도 있고, 그러니까 문제 자체가 하나의 문제가 아예 어떤 그 변리사 수준 범위를 벗어나는 그런 문제가 있는 건 아닙니다. 자, 그런 게 아니라 지문 하나 정도가 좀 너무 이런 것까지 물어봐야 되나 싶을 정도, 그런 지문들이 가끔 튀어나왔었어요, 그동안. 자, 그러면 변리사 수업을 하면서 제가 그 강의를 이렇게 10개 파트로 나눠가지고 지금 진도를 잡습니다. 이렇게 나가는데 뒤쪽에서 이제 우리가 그 요 뭐죠? 단월별 출제 경향 분석을 해놨는데, 자, 요거에 맞춰가지고 진도를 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그 출제되지 않았던 부분에서 문제가 갑자기 튀어나올 수도 있죠. 그죠? 그래서 수업을 할 때는 이거 전체 범위를 다 다룰 겁니다. 전체 범위를. 여러분들도 지금 뭐 이영렬 변호사님이 지금 그 3월 11일부터니까 이번 월요일부터 아마 시작을 하신 것 같아요. 3월달 개강을 하셨는데 이영렬 변호사님도 전체 범위를 다 다루세요. 처음에 하실 때는. 자, 전체 범위를 다 다루시고 나중에 이제 문제풀이 할 때 출제가 많이 됐던 부분 쪽에 집중이 됩니다. 문제풀이 할 때. 일단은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일단은 뭐 생물학 범위가 생체고분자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나오는데 제일 많이 문제가 출제가 되는 부분이 요 물질대사하고 그 분자생물학 쪽입니다. 그러니까 물질대사 그러면 세포호흡이나 광합성에 관련된 부분에 집중해가지고, 자, 그리고 분자생물학 쪽은 해마다 문제가 계속 출제가 됐고, 그리고 이제 그동안 어렵게 나왔던 파트가 바로 분자생물학 응용 파트 쪽이에요. 그래서 작년, 재작년 같은 경우에 뭐 이제 유전자 가위하고 그 다음에 그 코로나 관련된 그 문제가 조금 어렵게 출제가 됐었던 겁니다. 실험 쪽하고 연계가 돼가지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수업 시간 중에, 자, 지금 여기 보면 이 식물생리학 쪽은 뒤쪽에서 나오겠지만 지금까지 출제가 된 게 두 문제 출제가 됐습니다. 20년, 22년, 23년 정도 전체를 통틀어 가지고 통계를 냈을 때. 그래서 그렇다고 이걸 그냥 빼버리기는 좀 그렇고요. 호르몬이라든지 그런 부분들 필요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내용 설명을 할 때는 이거 전 범위를 다 다룰 겁니다. 전체 범위를 어디 특별히 집중하지 않고 전체 범위를 다룰 거고, 그리고 그나마 이제 그 진도를 나갈 때는 아무래도 분자생물학 쪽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됐기 때문에 분자생물학 쪽은 좀 깊게까지 강의가 들어갈 거예요. 깊게까지. <clears throat> 자, 지금까지 나왔던 그 출제됐던 게 2002년도부터 해가지고 쭉 2024년도 요번에 본 것까지 전체 통계를 낸 겁니다. 전체 통계를 낸 건데 2024년도에 나온 거 요거하고 요 앞에 것만 연결을 시켜보세요. 자, 저 앞에 지금 토탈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23년도까지 나왔던 내용을 전체 토탈한 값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요게 새로 출제가 된 겁니다. 요번에 올해. 그래서 지금 보면 유전학 쪽 문제 안 나왔고요. 그 다음에 동물생리학 문제가 누적 문제로 지금 한 48문제가 되는데 해마다 한두 문제씩 꼬박꼬박 나오던데 그냥 한 문제만 그냥 나왔기 때문에 이건 큰 차이 변화가 없어요. 분자생물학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근데 지금 유전학 쪽 문제가 아예 나오질 않았고 세포생물학 문제도 지금 한 두 문제 정도씩 출제가 되던 게 줄어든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요 동물생리학 쪽은 워낙에 범위가 넓어서 자, 전체 동물생리학 문제를 좀 쪼개놓은 겁니다. 내부 서브타이틀로 해가지고 자, 이렇게 쪼개놨는데 면역 쪽 문제가 좀 많이 어렵습니다. 면역 쪽 문제가 여기 부분은.
<clears throat> 그래서 좀 어렵게 나오는 파트가 요 동물 분자생물학 쪽하고 면역 쪽, 동물생리학 중에서도 면역 쪽 문제인데, 자, 요 면역 문제는 요번에 나올 때는 굉장히 쉽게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올해 문제는 뭐 화학이라든지 다른 과목은 문제가 너무 어렵게 나왔고요. 생물은 또 너무 쉽게 나오고 해가지고 진짜 선생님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얘기를 하다 보면 항상 하는 얘기가 올해 좀 심하게 그 얘기가 나오는데 출제한 사람들 한번 보고 싶을 정도로 그게 전혀 난이도라든지 그런 걸 고려를 안 하고 문제를 출제를 해버렸어요. 어떤 부분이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 이런 것까지도 고려가 안 된 것 같은 정도의 수준. 자, 그럼 이제 생물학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한번 쭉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제 강의 계획은 이렇게 작년 강의 계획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5월 달부터 6월 달까지 한 두 달 정도 잡아가지고 기본 개념 강의를 할 겁니다. 근데 이제 기본 개념 강의를 할 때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한 단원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전 범위에 걸쳐서 고르게 설명을 할 겁니다. 전체적인 내용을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6월에 강의 끝나고 나서 바로 객관식 문제풀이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한 두 달 정도 텀을 드릴 거예요. 이건 뭐냐면 이 기본 개념을 마무리를 하고 나면 본인이 스스로 정리를 한번 하셔야 됩니다. 자연과학 어떤 과목이든 마찬가지예요. 본인 스스로가 정리를 한번 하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노트를 하나 만들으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뭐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겠지만 쪼개면 됩니다. 근데 그 노트가 물론 제가 이제 따로 강의 노트를 제공을 해드려요. 제공을 해드리는데 제가 제공해드리는 강의 노트 말고 자기가 각자 자기가 직접 손으로 쓴 강의 노트, 그 노트 있죠. 얇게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걸 하나 만드셔야 돼요. 제가 피트 수업할 때는 아예 프린트물을 전혀 주지 않았습니다. 전혀 주지 않고 전체 다 강의 내용을 다 판서를 했어요. 학생들이 다 적을 수 있게. 그게 본인이 스스로 직접 연필 들고 적지 않으면 안 배웠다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학생들이. 그래서 뭐가 됐든 간에 흔적을 남기는 게 좋습니다. 본인만 알 수 있는 뭐 그런 내용이라도 상관없고 아주 요약을 해도 상관이 없고요. 그래서 노트를 만드셔야 되는데 피트 수업할 때는 진짜 노트 두께가 우리 그 캠벨 생물학이라고 일반 생물학 책 두께보다도 더 두껍게 나왔습니다. 학생들 노트가. 그래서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진짜 뭐 한 50페이지, 100페이지 정도만 되더라도 진짜 자기가 직접 손으로 써가지고 중요한 내용들만 이렇게, 그 중요한 내용이라는 게 뭐냐면 시험에 매번 나오고 내가 알고 있는 내용은 굳이 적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자, 문제 풀 때마다 맞추는 문제는 볼 필요가 없는 것처럼, 자, 그런 내용이 아니라 잘 안 외워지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뭐 한 내용을 딱 적었을 때 여러 가지 내용이 연결돼 가지고 한꺼번에 이렇게 쭉 딸려올 수 있는 그런 개념들 있죠. 그런 개념들을 중요하게 이렇게 체크를 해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강의를 들으시면서 그런 부분들을 캐치를 해가지고 짤막하게 요약 노트를 하나 같이 준비해서 만드시고, 그리고 이제 한 두 달 정도 시간을 드리는데 그 기간 동안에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보시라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이제 8월 달에 객관식 문제 풀이를 들어가는데 객관식 문제 풀이 과정에서는 기출문제 중에서 지금 그 쌓여있는 기출문제가 한 200문제가 좀 넘죠. 2002년도부터 이제 전체 문제를 다 실어놨습니다. 책에다가는 다 실어놨는데, 객관식 문제에서 이제 기출문제는 워낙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는 문제들 또 쉬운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풀이를 따로 진행하지는 않습니다. 이때 8월 달에 풀이를 따로 진행하지는 않고 해설을 따로 다 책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나와 있기 때문에 각자가 공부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수업 시간 중에는 기출문제 중에서 좀 난이도가 있었거나 아니면 한 문제 가지고 여러 문제를 응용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이 있는 그런 문제들이다. 그럼 그런 문제는 풉니다. 기출문제를. 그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문제가 기출문제 분량 정도 되니까 한 200문제 정도 아마 그 교재에 실려 있는 걸로 기억이 되는데, 그 문제는 웬만하면 다 풀어나갈 겁니다. 풀어나가면서 그 문제풀이뿐만이 아니라 기존에 했던 내용 정리하면서 내용도 같이 짤막하게 정리하면서 문제를 풀어나갈 거기 때문에 생물 기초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 아니면 전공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자, 뭐 이거 굳이 듣고 싶지 않다. 듣지 마시고 이걸 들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문제풀이만. 이렇게. 그래서 대신에 이제 문제풀이 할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범위를 훑지 않고 집중할 겁니다. 어차피 그 출제됐던 문제들 위주로 해가지고 정리를 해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출제가 빈도가 높은 그 파트 위주로 해가지고 정리를 해나갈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1월 달에 최종 정리를 하는데, 올해 그 문제가 이제 계속 추이를 제가 분석을 했을 때 올해 문제도 좀 어렵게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해가지고 요번에 그 지난 1월 달에 정리했던 부분은 분자생물학 쪽하고 면역 쪽에 좀 집중을 해가지고 고득점 하시라고 최종 정리를 했습니다. 그랬는데 박살이 났습니다. 개인적으로. 완전히 예상이 뒤집어져 가지고 오히려 진짜 공부 열심히 해서 하셨던 분들 뭐 그 보통 모의고사 볼 때 한 7개 정도 맞고 하셨던 7개, 6개 맞았던 분들이 보통 2개, 3개 이상 더 맞아가지고 연락이 다들 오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많이 맞췄다는 건 좋긴 좋은데 너무 생물이 쉽게 나와가지고 좀 허무했던 그런 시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뭐 내년 시험도 그렇게 올해처럼 쉽게 나온다 그러면 뭐 특별히 따로 생물을 공부할 필요도 없고, 만약에 올해처럼 나온다라고 확신이 되면, 확인이 될 수가 있으면 강의 안 할 겁니다. 굳이 강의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고등학교 때, 대학 때 이렇게 배웠던 생물 강의 내용만 가지고도 그냥 충분히 풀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니까, 올해 문제 같은 경우라면. 그래서 근데 이제 올해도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기 때문에 준비는 좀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요번 내년 1월 달에 최종 정리할 때는 좀 전체 범위를 한번 훑으면서 진짜 출제가 많이 되는 그 빈도에 맞춰가지고 정리를 한번 해보자고요. 그때는. 그리고 아까 그 화학 선생님도 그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clears throat> 생물 공부하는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어떤 시험을 준비하든 마찬가지겠지만 기본 강의는 일단 한 회를 누구 강의를 듣든 간에 처음부터 끝까지 듣는 겁니다. 대신에 강의를 선택을 할 때 교재 굉장히 중요하죠. 교재, 그 다음에 강의 스타일, 자, 그 다음에 뭐 이 강의 스타일에는 목소리라든지 판서라든지 그런 모든 내용이 다 포함이 돼요. 자기하고 맞아야 돼요. 자기하고 맞지 않는 강사 강의는 진짜 아무리 유명한 강사가 강의를 한다고 하더라도 내게 아닙니다. 그거는 계속 delay가 될 수도 있고 집중을 못하게 돼요. 그러니까 자기하고 맞는 강사를 선택을 먼저 하세요. 먼저 선택을 하셔가지고 저는 뭐 여기 지금 합격의 법학원에 있지만 그 다른 곳에 있는 생물 강사라도 괜찮다 그러면 그냥 들으세요. 들으시고 대신에 1회독을 완전히 끝내야 됩니다. 완전히 한 그 기본 강의면 기본 강의를 완강을 하세요. 중간에 끊지 마시고, 아, 요 부분은 내가 잘 아는 부분이니까 안 들어도 돼. 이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전체 완강을 하시고 한 번 복습을 반드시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복습하실 때는 자기한테 맞는 노트를 하나 만드셔야 돼요. 짤막하게라도 노트를 하나 반드시 만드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번 강의를 듣고 나서 이제 복습을 하시죠. 복습할 때는 자, 최대한 압축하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어보는데, 이때 문제풀이는 기본 기출문제들 있죠. 기출문제 위주로 한번 정리를 해보는 겁니다. 감을 잡아야 되니까, 내가 공부한 게 어느 정도 되는지 알아야 되니까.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문제풀이 강의가 어떻게 보면 그 제일 중요한 강의라고 생각을 해요. 제일 중요한 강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좀 전에 화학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이 문제를 풀 때 그 피트 같은 경우는 분필이 있나요? 없나? 그 칠지선다입니다. 칠지선다. 지문은 3개입니다. 기역, 니은, 디귿 지문 3개가 나오는데 칠지선다로. 그럼 1번부터 기역, 니은, 디귿, 기역, 니은, 기역, 디귿, 니은, 디귿, 기역, 니은, 디귿. 자, 만약에 8번 지 팔지선다로 나왔다 그러면 답 없음이라는 것까지 만들었을 겁니다. 찍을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우리 그 변리사 문제는 자, 기역을 내가 확실하게 알고 있는 거고 니은은 정확하게 틀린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지문을 이 보기를 이렇게 딱 조합을 하다가 보면 반드시 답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번호가 딱 뜨게 됩니다. 그죠? 수능 때도 그게 되죠. 근데 피트는 그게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문제를 풀 때 피트는 그만큼 피트나 MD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문제를 못 맞추는 거죠. 자, 공부할 때는 그렇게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공부를 할 때는. 그러니까 밑에 지문이 그 번호 선택하는 항목이 나와 있더라도 그 지문까지만 우리는 공부하는 겁니다. 자, 기역 정확하게 맞았고 니은 이거 애매한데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자, 디귿 내가 체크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니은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그냥 넘어가 버리면 다른 문제 풀 때 분명히 영향이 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내가 모르는 지문이 있다 그러면 그 지문 하나를 가지고 물고 늘어져야 돼요. 아까 선생님들 괴롭히라고 아까 화학 선생님들 말씀하시는데 그 오카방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학원 홈페이지 들어가면 아마 오카방 쪽 연결 등록을 하실 수가 있을 텐데 항상 문제 같은 거 띄우시면 바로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답변을 해드릴 겁니다. 답변을 해드리는데 그 완전히 자기가 이해가 될 때까지 계속 추가 질문을 하세요. 지금까지 계속 그렇게 해왔거든요. 그리고 그 뭐죠? 그 오카방에서 제가 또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느냐면 기출문제를 한 3문제 정도 하고요. 기출문제 3개 하고 그 다음에 뭐 피트 쪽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시험에서 응용됐던 문제들 비슷한 유형의 문제, 자 그런 걸 한 2개씩 섞어가지고 5문제씩 매일 올려드립니다. 아직 시작은 안, 올해는 아직 시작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5문제씩 매일 올려드리는데 그게 점심시간 때 이렇게 딱 열어가지고 밥 먹으면서 그냥 한번 쭉 눈으로 그냥 풀 수 있을 정도의 문제. 자, 그런 정도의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문제가 올라갈 때 그 매일 그 문제를 푸시면 72회까지 그 문제를 풀면 2002년도 거까지 2023년도 그러니까 올해 문제까지 제가 또 추가를 해야 되거든요. 그건 아직 작업이 안 됐는데 그거 하게 되면 한 73회나 4회 정도 되겠네요. 74회? 그 정도가 될 텐데 그 74회면은 우리 매일 올라가니까 한 두 달, 석 달이면은 한 텀이 돌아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짧은 시간 동안 하루에 진짜 한 10분, 15분 정도 투자해가지고 기출문제를 전체를 한번 훑어보는 겁니다. 짧게라도. 그러니까 그 오카방 같은 거 좀 활용을 많이 하시고 하시면 뭐 생물 공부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일단 이게 준비가 된 자료 마지막 자료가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뭐 시작을 하시면 그 기본 강의 완강하시는 거하고 그 다음에 그 기초가 없으신 분들 기본 강의는 반드시 완강을 하세요. 완강하시고 문제풀이에 집중해가지고 정리하시면 생물은 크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 예. 자, 여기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